미국의 50번째 주로 태평양의 낙원이라 일컬어지는 휴양지의 대명사 하와이. 한국인들에게도 손꼽히는 휴양지로 알려지는 이곳은 과거 1941년 일본이 미국을 기습 공격하여 미군을 제2차 세계대전에 참전하게 한 결정적인 계기가 되는 진주만 공습으로도 유명하다. 당시 미국은 일본의 기습적인 공격에 극대노하며 공습 다음날 루스벨트 대통령이 의회에서 한 유명한 연설인 치욕의 날 연설을 시작으로 미국은 공식적으로 제2차 세계대전에 참전을 선언한다.
Looking toward the maintenance of peace in the Pacific. The attack yesterday on the Hawaiian Islands has caused severe
그런데 진주만 공습이 있기 48년 전인 1893년 미국은 멀쩡한 한 왕국을 침략하여 멸망시키는데 이곳 역시 하와이다. 원래 하와이는 카메하메하 1세 대왕이 하와이 제도의 다른 부족 국가들을 모두 정복하고 세운 하나의 나라였다. 1778년 영국의 유명한 탐험가 제임스 쿡이 유럽인으로는 처음 하와이에 도착하였고, 이때 카메하메하 1세가 당시 속해 있던 부족의 추장이던 할아버지의 명을 받아 제임스를 만나게 되었고, 그에게서 영어와 영국의 기술들을 배우게 되며 신뢰를 쌓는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진다. 함께 탐험을 왔던 제임스 쿡의 부하와 현지 원주민 간의 분쟁으로 인해 무력 충돌이 발생한 것이다. 이 과정에서 제임스 쿡 선장은 전사하고 영국인 선원들이 패퇴하였는데, 카메하메하는 제임스의 장례를 하와이 전통 방식에 따라 정중히 치러주고 포로로 잡힌 영국 선원들 또한 군사 고문으로 임명해 유럽의 문물을 적극적으로 수용하며 그가 추장으로 등극하자마자 유럽에서 사온 무기를 기반으로 압도적인 무력으로 하와이 전역을 통일하게 된다. 이후 카메하메하 1세는 여러 부족 국가들을 정복하고 하와이의 관습법과 영국의 성문법을 결합한 독자적인 법을 제정하며 나라로서의 기반을 다졌는데 61세의 나이에 사망하게 되며 그의 아들이 왕위를 계승하게 되었으나 동맹을 맺기 위해 방문한 영국에서 홍역에 걸려 얼마 못 가 죽게 되어 1824년 동생인 카메하메하 3세가 즉위하게 된다. 이후 1849년 카메하메하 3세의 주도하에 헌법이 제정되어 입헌군주국이 되었고 3년 뒤 영국, 미국, 프랑스 등으로부터 독립국으로 승인이 되게 되며 정식으로 한 나라로 인정을 받게 된다. 당시 하와이는 태평양 한가운데 위치한 지리적 특성으로 인해 태평양을 항해하던 서구 국가들과 많은 접촉이 있었는데 앞서 영국의 간섭도 있었고 어디든 끼는 러시아 또한 1814년부터 1817년까지 엘리자베스 포트 항구를 소유했다. 또한 미국에서도 많은 이민자가 와서 사탕수수 농장을 경영하고 있었는데 이들의 힘이 점점 커지며 하와이의 국정까지 좌지우지하게 된다. 이에 위기를 느낀 역대 하와이 군주들은 영국과 일본 등 열강에게 미국을 견제해달라고 도움을 청했는데 심지어 일본에게는 보호령 편입까지 요청하였지만 당시엔 미국과 우호적인 관계였던 일본은 괜한 일에 휘말려 미국과 적대하고 싶지 않았기에 거절하게 된다. 설상가상으로 카메하메하 1세의 직계인 5세가 아들 없이 죽자 입헌군주국이었던 하와이는 선거를 통해 루날릴로가 군주가 되었으나 1년 만에 죽어 또다시 선거를 통해 7대 국왕인 칼라카우아가 즉위하게 되는데 이때 경쟁자였던 카메하메하 4세의 부인이 반란을 일으키기까지 하여 사실상 나라 전체가 망할 징조를 띠고 있었다. 하지만 여기서 한 줄기의 빛과 같은 인물이 등장하는데 바로 제8대 국왕인 릴리우오칼라니 여왕이다.
여왕은 미국계 이민자들을 그대로 냅뒀다간 나라가 없어질 것이라고 생각하고 헌법 개정을 통해 이들의 참정권을 대폭 제한하려고 했다. 하지만 이미 대다수의 관료들이 미국에 물들어 있었기에 헌법 개정안 자체가 부결되었다. 하지만 여왕은 포기하지 않고 미국인들의 농장을 국영화시켜 힘을 약화시키려 했지만 위기를 느낀 미국인들은 근처 미 해군 선박에 도움을 요청하였고 이때다 싶은 미국은 무력으로 하와이를 침공하여 국왕을 폐위시킨다. 여왕은 폐위당한 이후에도 여러 나라를 오가며 하와이 왕국을 되살릴 방법을 찾았으나 그 누구도 그녀의 말을 들어주지 않았으며 하와이가 미국에 편입된 이후 체포되어 재판에서 벌금과 징역까지 선고받게 된다. 그녀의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결국 군주정을 무너뜨린 하와이 거주 백인들은 자신들끼리 초대 대통령을 추대하여 임시로 하와이 공화국을 수립하고 1897년엔 합병조약을 체결한 뒤 하와이를 미국령으로 편입하며 약 100여 년간의 하와이 왕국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된다. 이후 100여 년 뒤 빌 클린턴 대통령 때 미국은 하와이 멸망에 대해 공식적으로 사과했지만 왕국을 부활시키거나 원주민의 특권을 인정하지는 않았다. 과거 우리나라의 조선과 비슷한 길을 걸었던 하와이. 비록 지금은 전 세계인들에게 사랑받는 관광지이지만 누군가에겐 되찾고 싶은 자신들의 나라일 것이다.